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다름이 아니라 원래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는 이제 롤 영상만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최근 이제 20게임 중에 이제 10판은 이제 중국인을 게임 안에서 만났어요. 근데 이제 그 사람들 특징이 뭐냐? 뭐만 하면은 뭐 15분 오픈 아니면 뭐 마우스로 핑 이렇게 부르 이렇게 부르 이렇게 부르 가겨가지고 이게 이제 멘탈이 이제 깨질 대로 깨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당분간은 좀 이제 롤을 좀 쉬면서 좀 쉬는 동안 이제 뭐 다른 뭐 컨텐츠도 해보고 이것저것 이제 좀 해보려고요. 이제 롤 쉬는 동안에만 이런 컨텐츠를 하는 거니까 좀 너그럽게 봐주시면은 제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저녁 7시거든요. 제가 지금 어제 저녁부터 지금까지 장난 안 치고 진짜 한 끼도 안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배고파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지금 이제 치킨을 시켜야 되거든요. 이제 치킨을 시킨 다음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난 안 치고 이거 마이크 있는 것도 지금 먹고 싶고 지금 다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배고파 죽겠어요. <laughs> 자, 드디어 치킨이 왔습니다. 치킨이 왔는데, 지금 약 40분 걸려서 왔거든요, 지금. 이거 허니콤보 교촌 치킨입니다. 일단은 치킨 먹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이제 딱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일단은 콜라를 뜬다. 근데 이게 교촌 단점이 뭐냐면은 콜라를 서비스로 안 주고 이상한 걸 줘요. 이거 뭐야 이게. 일단 그래도 줬으니까 마실게요. 예, 감사합니다. 일단 뜯고, 아우야. 자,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일단 물을 뜯을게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물을 이렇게 뜯고 이제 세 번째 치킨의 냄새를 맡는다. 일단 치킨 냄새를 맡을게요. 어떡하냐. 냄새 너무 좋은데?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닭다리를 한 개 먹어줘야겠죠? 일단은 닭다리. 자, 닭다리 한 마리. 이거지. 자, 이거 닭다리에서 제일 중요한, 제일 맛있는 부분이 뭐냐? 이거는 옛날부터 이건 전설이죠, 전설. 이게 끝부분, 이거 오돌뼈 부분을 먹어야 돼요.
아, 너무 맛있는데. 닭다리 먹어볼게요. 콜라. 아, 콜라 아니야. 이상한, 이거 뭐야. 허니 스파클링. 죄송합니다. 이건 뭐야? 왜 이렇게, 이거 치킨 맞아요? 이거 치킨이 아니라 그냥, 뭐, 붕어빵이야. 뭐야? 왜 이렇게 작아? 이게 날개인가? 근데 너무 작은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한 개만 남았습니다. 24시간 동안 굶으니까 그냥 막 들어가네요. 자, 한 개. 아!